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정필 이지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단독 보증금 회수 우려 사당 청년 안심주택 이지스 운용 구원투수 되나 라는 기사를 보고 제가 이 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또 합니다. 사실 이곳은 사당역 인근에 있는 코부 청년 안심주택이었고요. 보증금 회수가 불가능해질 수 있다라는 것이 문제가 됐던 사안이에요. 그러면 이제 많은 청년들이 사실 걱정을 하실 텐데 1차적으로 이런 일이 왜 일어날까요? 당해 사실 이제 청년 안심주택은 공공임대긴 한데 그냥 공공에서 LH나 SH 같은 곳에서 서울시에서 공급하는 형태가 아니고 공공전 민간임대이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시는 당사자가 공기관이나 공기업이 아니고 결국 민간 사업자였던 거죠. 그래서 결국 민간 사업자가 본인의 경제적 상황이 어려워지거나 하게 되면 보증금 회수에 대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상황이에요. 이제 청년안심주택 같은 경우에는 뭐 여러분도 많이 아시는 것처럼 보증보험을 가입을 해야 되고 또 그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사실 이제 관련 법에서 최우선 변제금 이하의 보증금이거나 내지는 당사자이면서 당사자 동의가 있게 되면 이에 대한 부분은 또 보증보험 가입을 안 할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청년들이 아무것도 모르시고 사인을 하거나 그런 위험이 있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당해 사안에 대해서 뭐 이지스 자산운용이나 이런 이제 튼튼한 곳에서 결국 건물 매입을 해가서 임대인의 지위를 다시 전부 다 포괄적으로 인수를 하신 다음에 그에 따른 보증금 반환 의무라던가 이런 뭐 보증보험 가입 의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이제 진행하신다고 하면 사실 뭐 이거에 대해서는 리스크는 없지만 문제는 이런 사안들이 역에서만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집단소송이나 건설 관련 분쟁들을 다루다 보니까 지금 많이 문의가 오는 사안들 중에 하나가 그런 것들이 있어요. 본인들이 민간임대사업자를 통해서 민간임대 아파트를 들어갔는데 보증 회수 우려가 있다거나 이런 부분들 사실 문의가 되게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증보험 가입이 뭐 명백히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부터 많은 문제들이 사실 있는데 결국은 모든 걸 다 완비된 상태로 들어가시는 게 가장 좋지만 안 될 수가 있고 또 2년마다 계약갱신하는 상황 동안에 민간임대 사업자는 언제든지 본인의 신용상태나 경제상태가 나빠질 수 있잖아요. 이런 부분들을 법제적으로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느냐라는 부분이 분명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꼭 완비가 됐으면 좋겠고 결국은 만일 이 청년 안심주택 분들에게 어떤 안을 드릴 수 있냐라고 저희가 생각을 해보면 두 가지를 체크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시나리오를 제 생각을 해보면 이지스 등 우량 투자자가 매입을 하고 보증보험을 가입하시면 사실 지금은 리스크가 거의 없는 상태예요. 새 소유자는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따라서 임대인 지위를 승계하고요. 그래서 이제 대항력을 갖고 보증금을 회수하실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뭐 퇴거 시 갱신이나 보증금 회수 리스크가 대폭 감소하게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다만 보증금이 이제 발급 완료할 때까지는 계약 변경이나 승계 절차 등 뭐 문서를 확보하시는 게 지금은 중요하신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뭐 이지스 자산운용 같은 우량사업자가 이 청년 안심주택을 매입하지 않는다고 하면 결국 경매로 전환이 될 수 있거든요. 이 경우에는 확정일자와 전입신고를 바탕으로 한 대항력, 발생하는 날짜들 이런 부분 확인하시고, 그리고 우선은 서울시에서 규정하고 있는 최우선 변제금 또 확인하셔가지고 경매에서 내가 얼마만큼의 금액을 확보할 수 있는지는 계산해 보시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근데 이제 경매로 만약에 진행이 되신다고 하면 경매에 소요되는 비용들이 있으시거든요. 이 건물이 얼마인지를 알아야 경락가를 정할 수 있기 때문에, 최저입찰 가격 같은 걸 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감정을 하게 돼요. 감정 비용, 그리고 이제 경매를 진행하게 되면 또 집행법원이 활동을 하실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여러 가지 비용들이 계속 발생하는데 이 비용도 사실 제해지고요. 그리고 이제 이 임대사업자, 그 임대인에게 체납 세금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또 선순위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우선 변제금과 대항력과 이런 여러 가지 선순위 변제금들, 그리고 경매 비용 등을 계산하셔서 내가 어느 정도 금액을 확보될 수 있느냐라는 부분은 확인하셔야 되고요. 그게 확보가 안 되신다고 하면 별도의 민사소송 등을 통해서 보증금 반환 청구를 빨리 하셔서 이제 임대사업자가 가지고 있는 다른 재산들에 대해서 압류나 추심 절차를 진행해야 되실 수도 있어요. 사실 이 과정까지 안 가는 게 사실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서울시가 됐던 공기업이 됐던 어찌됐건 청년들에게 공공지원 민간임대, 사실 이 이름을 청년들이 모르니까 믿고 안심하고 거주할 수 있다라는 그런 공약을 하셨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잘 공익적 요소를 가지고 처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